앞에 앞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뒤에 지금 찍고 있잖아요 뒤에.
아, 예, 뭐, 근데, 어, 내가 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예, 예.
뒤에 뒤에.
예. 예, 예, 저렇게 진행하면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대충 하면 제가 알겠습니다. 회신해 드리겠습니다. 예.
자, 저희가 이쪽으로 빠지면 뒤에 촬영하는 팀이 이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저도 정말 주말처럼 지난 시간들이 다 지나갑니다. 네, 어, 당시 일병이었죠. 예.
야!
사건이 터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 예.
예.
자, 차규근 의원님 계셔서 잠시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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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의원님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너무나 뭐 지극히 당연한 결론, 상식적인 결론입니다. 이 상식적인 결론을 얻기 위해서 1년 6개월 동안 기다렸다는 사실이 많은 사람을 고생시키는 사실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항명 사건하고 상관 명예훼손 사건 두 건에 대해서 모두 무죄, 무죄가 싹 다 무죄가 난 겁니다.
예, 예. 모두 무죄가 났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개정된 군사법원법의 취지를 재판장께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게 정의로운 판결을 한 것입니다.
네. 네, 네. 예. 네.
너무나 지극히 상식적이고 정당한 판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혹시 뭐 민간법정으로 넘어가서 2심에서 전혀.
아, 이 뭐 법리가 탄탄하기 때문에 처음에 뭐 항명이 맞다는 거 했을 때는 약간 이게 뭐지 싶었는데 결국은 법리에 따라서 군사법 왜 개정이 됐는지 예, 거기에 따라서 지극히 정당한 판단을 한 것입니다.
네. 네, 네. 예. 네.
예, 뒤집힐 이유가 없습니다.
네. 뒤집힐 이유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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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진짜 의원님 2년 6개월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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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708에서도 어, 지금 뭐 구속영장 신청 때부터 다 저는 기억이 나는데 9월 1일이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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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예.
그때 사실상 이제 박정훈 대령을 구속하려고 했었던 거고 사실 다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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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지금 보면은, 이, 언제나 비상계엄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윤석열이 자기가 나중 비상계엄을 할 때, 이 박정훈 대령 같은 정의로운 이 본분을 다하는 군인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본보기로 이렇게 그, 저기 그런 어, 영장 타지 삼아서 무, 어, 무리하게 예, 수사 기술을 했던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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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음, 그러니까요.
예.
아, 비로소 대한